안녕하세요. 파워볼 전문 유튜버 장교수입니다. 지금까지 파워볼 재테크를 해오면서 여러가지 베팅법이라든지 분석법에 대해서 연구하고 실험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알게 된 것이 그날그날 투자를 시작할 때가 가장 어렵게 느낀다는 것을요. 그래서 오늘은 투자를 시작하기에 앞서 올바른 투자를 하기 위한 꼭 필요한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의 결과가 달라지실 겁니다. 수년간의 분석과 노하우, 수학적 통계를 기반으로 모든 상황에서의 결과값을 예측합니다. 아직도 감으로만 베팅을 하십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보다 확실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정보 공유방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여러 분석법을 토대로 투자를 해본 결과 반드시 지켜야 할 일종의 전략이 있었습니다. 이 전략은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만큼 수익은 극대화되며 빠르게 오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익이 빠르게 상승한다는 점은 저 장 교수가 직접 경험한 것이기에 장담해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오삼 전략입니다. 오삼 전략은 실제 투자에 들어가기에 앞서 다섯 번의 영점을 가상으로 잡은 후에 마지막 영점이 적중하면 세 번의 실투자를 실시한 후 다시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 전략은 수익을 위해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전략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물론 다섯 번의 영점을 잡는 시간이 절대 짧은 시간은 아닙니다. 파워볼 구간에서 다섯 번의 영점이라고 하면 이십오 분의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이후 실베팅에 들어가기 전까지 조금은 지루할 수도 있고 반대로 조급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승률과 투자에서의 승리를 위해서는 그 정도의 인내심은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실전 투자 전에 다섯 번의 영점을 잡는 중 네 번의 투자는 구간을 잡는 데 이용한다고 해보겠습니다. 이후 마지막 영점이 적중하게 된다면 바로 다음 회차부터 실전 투자에 들어갑니다. 만약 마지막 영점이 미적중이 된다 하면 한 번 더 영점을 잡은 후에 투자에 들어가면 됩니다. 영점을 잡은 후에 실전 투자에 들어가는 것과 잡히지 않았을 때 들어가는 것은 수익률과 적중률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꼭 영점을 잡은 후에 세 번의 실전 투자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실전 투자에 들어갈 때는 이미 영점이 잡힌 상태이기 때문에 영점에 사용했던 분석법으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의 베팅 중 결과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마틴도 상관없습니다. 저희 장교수팀과 함께 하시는 분들은 횟수 제한, 금액 제한은 없습니다. 나중 베팅도 생각할 필요가 없고 수익만 보시면 됩니다.
총 세 번의 배팅 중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삼 승 영 패, 이 승 일 패, 일 승 이 패, 영 승 삼 패로 네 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그중 삼 승 영 패가 나올 확률은 적은 확률이 아닙니다. 확률로만 볼 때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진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미 다섯 번의 영 점을 잡고 시작하기 때문에 확률 또한 달라지게 됩니다. 세 번의 투자 후 두 턴 이상의 휴식을 가진 후에 다시 베팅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패스를 하시는 것 또한 다른 관점에서 보자면 효율적인 전략입니다. 시간적인 여유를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힘들다고 생각될 때 저 장 교수가 알려드리는 분석법과 베팅법을 토대로 조금씩 발전하시고 수익도 같이 창출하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와 새로운 베팅법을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변화무쌍한 파워볼 게임에서 가장 확실한 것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이것 말고도 확률이 높은 구간들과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더 존재합니다. 이 짧은 영상으로 전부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 장 교수는 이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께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정보 공유를 해드리며 그 어떤 유튜버보다 안정적인 수익성을 보장해드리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장교수 정보 공유방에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를 제공받으시고 성공의 지름길로 도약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